다음날 아이들은 미미의 이야기도 들어주면서 모두 하나, 한 명 한 명씩 사과를 해주기로 하였다. 어머, 애들이 친하게 지내네. <laughs> 얘들아, 선생님 간식 줄까? 네, 주세요. 자, 여기 아이스크림. 맛있게들 나눠 먹어. 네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역시 내가 교육을 잘했다니까. <laughs> 얘들아, 우리 약속한 게 할래? 무슨 약속? 음, 뭔지 말하면. 음, 난 찬성. 나도. 우리 이제 입안에서는 왕따 같은 거 없기다. 왕따 있으면 안 되잖아. 그래. 좋아. 약속하자. 하나, 둘, 셋, 약속. 그 이후로 리틀 미미 학교에서는 아주 행복한 시간도 많이 갖게 되었다. 끝.